또 마음에 드신 뭐, 뭐 호불호, 오, 이거 보, 어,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뭐 타이타닉도 아니고 얘기하는데도 막 떨어집니다 지금.
와, 나온다, 나온다. 어, 신기하네. 어. 아이, 먹는다. 와갖고 다 먹네, 제가. 와. 아이고, 나쁜 녀석. 다 먹어버리네. 붙이면 먹고, 붙이면 먹고. 응. 또 줘? 또 줄게. 야, 물 뿌리지 마. 안 돼, 안 돼. 물 뿌리지 마. 응? 왜? 왜? 어떡해. 뿌꾸 또 입 벌렸어.
그래서
와. 뿌꾸 또 입 벌린다.
들어와, 들어와라.
이번엔 안 들어가, 너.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
들어오라고. 야, 안 들어가, 너무 커서.
들어오라고. 아. 안 들어.
오, 우와.
아, 그냥 다리 먹었어.
바로 싸우는 것 같고 그냥 좀 멀리 할 거였나?
그러니까. 어어어어.
어, 너무 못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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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오, 버려 버려. 아, 예술이다. 와.
그랬나 봐.
하듯이 새우 씹으면서 이랬네. 우와.
한 대 때렸어.
<laughs> 나 못 찍을 고마워.
한 대 발로 쳤어.
어, 고마워. 오지마 이제 막 지겨운 거야.
그런가 봐.
들어간다. 어, 싸운, 싸울라 그래.
오, 어.
어, 오, 어.
때린다, 때린다.
용감하네.
그러니까.
목을 어떻게?
다리를 들어보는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치워. 방해되니까 치워 다리를.
저리 가라.
<laughs> 저리 가라.
우와, 오빠 신기해. 막 알 저거 저거 한다. 막 돌본다, 돌본다.
어, 지금 돌봐. 또 이제 일주일 뒤면 또 태어나겠네. 어.
일주일인, 일주일 걸려?
아니, 일주일 안 걸려. 한 삼, 사일 걸릴 거야.
오.
와, 치가재 보이시죠? 매달. 엄마 배에 가재들이 매달려 있어요. 아가들이.
쟤들 너무 웃기다.
웃겨. 아이, 움직여. 움직여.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인다, 움직여. 오빠 오니까, 오빠 오니까 움직인다.
아이. 그러니까 아쉽다. 다시. <laughs> 너무 웃겨. 나 뭐.
어머, 얘 뭐해 지금? 얘 봐, 땅 파는 것 봐.
우와.
얘 봐, 필 받았나 봐.
해봤어 지금 공사.
공사, 갑자기 공사를 막 열심히 하네요.
그러니까 짱.
어머, 어머, 새우 쥐고 다녀.
쟤야. 뭐 먹을래나 먹 먹을 수 있겠다.
먹을 수도 있지.
어. 그런 거.
여기다 놔봐야지.
어.
<laughs>
<laughs>
곰치 뒤에 놨어.
냄새 났어, 냄새 났어.
응.
너무 맛있어.
응.
우와! 물 다 튀었다.
가져가지.
우와.
음. 진짜 빨리 먹어. 장난 아니야.
그냥 집어넣는데?
오, 장난 아니야. 먹는 게
우와.
힘급이야, 힘급. 와, 오징어도 줬어?
어머.
짱이다, 얘.
잘 먹는다.
얘, 얘도 가재처럼 잘 먹네.
어, 다행이다.
어, 살았어, 살았어.
응.
옛날 틀리네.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 적응했다.
적응했어. 어.
틀리네, 틀려.
응.
눈 물었어.
얘가 물었지, 이번에. 써 싸운다.
어. 아, 어떡하냐?
또 먹었어, 어머. 얘가, 얘도 이제 가만 안 있더라고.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괜찮아? 빨리 집어넣어야 돼, 빨리 집어넣어야 되겠다.
나 괜찮아, 살았어. 어.
안 되겠다. 어이. 엄마, 어떻게. 트리고 네가 잘못한 거야. 왜 또 물어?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트리거가. 얘.
살겠지?
아니야, 시간 지나면 돌아올 거야. 죽은 척 할 거야, 죽은 척.
죽은 척 하는 거. 어, 어, 야, 오빠 숨 쉬어, 숨 쉬어.
응. 응, 그치. 와, 털 장난 아니야.
아, 고양이 움직인다, 꼬리.
<laughs> 어, 이거 봐.
<laughs> 꼬리 움직이고 있어요. 숨, 아, 뭐, 다시 돌아온다. 빨다, 빨다. 오빠 살아났어, 살아났어.
알았어, 알았어.
살아났어. 오! 살아났어요. 아유, 깜짝 놀래라.
털.
어, 고양이 털 장난 아니야.
우와.
바닥에 굴러가지고.
와, 큰 거 물고 있어요. 먹고 싶어갖고.
입에 물고 있어요. 씹고 있어. 음, 이게 잘 먹어요. 씹는데요? 또 분다. 어, 아유, 물 다 흘려, 씨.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됐다, 됐다, 됐다.
어, 이 포크 동생.
아이고, 포크 동생. 아, 못 먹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뭐, 뭐 밑에, 밑에 있잖아. 너, 너 밑에, 밑에. 아니. <laughs> 이거 물면 안 되고. 여기 떨어졌다, 여기, 여기 떨어졌다. 여기, 여기 밑에, 밑에.